안녕하세요. 그냥 다 잘해서 강다해라고 불리는 강다해입니다.
다해.
아, 맞다. 너 저번 오디션 어떻게 됐어? 잘 봤어?
아, 그거? 근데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으니까.
근데 노래를 너무 잘하잖아. 아, 부럽다. 난 엄마 때문에 지방 오디션은 꿈도 못 꾸는데.
아, 너는? 너 저번에 오디션 본 거 어떻게 됐어?
떨어졌지 뭐. 그래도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와서 후회는 없는데 이게 열심히 한다고만 되는 건 아닌가 봐. 그래도 될 때까지 그냥 다시 해볼 거야. 아이돌의 생명은 긍정 에너지잖아. 다음 오디션 준비나 열심히 해야지. 화이팅 화이팅!
근데 다혜야. 있잖아.
응? 축하해. 진짜 잘 됐다. 거봐, 포기 안 하면 언젠가 될 거라 그랬지?
야, 너 공부 안 하고 어디 갔다 오냐?
아, 왜 또 학원 갔다 왔다니까.
이렇게 늦게? 너 또 어디 노래방 갔다 온 거 아니야?
아니라고. 그리고 나한텐 그것도 공부거든.
다들 고3이라고 애들 눈치 본다는데 쟨 뭐 초등학교 3학년 때 하는 장기자랑이나 준비하고 앉았으니.
아, 무슨 장기자랑이야.
강다혜, 너 오늘 아주 엉망이더라. 애들보다 박자도 계속 빠르고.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너 혼자 열심히 연습하는 것도 좋아. 좋은데 맞춰서 그룹 연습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 알지?
엄마가 당장 학원도 간두라는데 그룹 연습은 무슨.
에휴, 그래, 알아. 안 그래도 어머니한테 전화 받았어.
와, 빠르기도 하셔라. 근데 내가 어디서 뭘 맞춰요. 서볼 무대도 없는데.
자, 이거 작년에 애들끼리 뭐 한다고 학원에 도와달라고 왔던 적 있었거든? 그거 한번 잘 알아봐.
들어도 들을 수 없는 말이 있어.
오늘 무슨 요일이지? 화요일. 아, 야, 아싸? 야, 이거 했냐? 아니, 나 여기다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아, 난 적을 게 없다. 어젠 분명히 쓸 게 있었거든? 오늘은 없어.
아니, 나는 쓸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야. 오늘은 이걸 딱 썼어? 근데 내일은 딴 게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오늘 급식도.
역시나.
응? 이거 그거 아니야? 누가 이거 하고 캐스팅됐다 했는데?
어, 나도 들었다. 8반인가?
뭔데?
야, 근데 그럼 임여린 걔는 데뷔하는 건가?
아이돌 하는 건가?
언제 데뷔한대?
어디 소속사래?
아니, 나는 임여린 걔 그냥 너 따라다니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
걔가 누군데?
아, 비켜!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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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슈거리인데?
됐어요. 혼자 연습할 시간도 없는데 언제 팀을 만들고 같이 연습을 해요.
그래, 뭐 너 말도 맞아. 근데 계속 기다릴 수만은 없잖아. 함께 한다는 게 엄청 피곤한 일이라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를 배워. 그리고 기회가 없으면 너가 만들어야지.
뭐를 해달라고?
쌤이 추천해준 거잖아요.
꿈꾸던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정해진 건 처음부터 없었으니까 나만의 방법을 찾아가. 어렵게 생각하면 빈칸만 늘지. 열어둔 볼펜 끝만 말라갈 뿐이야. 채워갈 나를 만들어. Dream on, dream on now.
나의 꿈을 시작해. Dream on now.
급식 다음으로 유일하게 달라지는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어? 너가 걔야?
뭐야?
어? 아닌가.
같은 문제에도 다른 답 있을 수 있을까?
같은 곳에서도 다른 걸 찾을 수 있을까?
야, 싱그리. 응? 밥 안 먹어?
아, 나 뭐 사왔어. 급식 가면 쌤들이 지나갈 때마다 뭐라 해.
그래. 밥 먹자.
보이는 걸 찾는다고 숨겨둔 게 사라지진 않는데
숨겨둔 날 꺼내고 싶어.
새로운 걸 해보는 것도 공부가 아닐까?
새로운 무언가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대 화장은 보여주려고 하는 거잖아.
풀어봐 나만의 방식으로,
찍어봐 나만의 시선으로,
그리는 대로 그려질 거야.
네가 원하는 대로
꿈꿔봐. 생각으로만 남겨두지 마.
시작도 없이 안 된다 생각하지 마.
Dream on.
이제 내 꿈을 시작해. 눈 감고 꾸던 꿈에서
나의 꿈을 시작해.
깨어나 앞을 바라봐. 눈 감고 상상만 했던 꿈들이 다가올 거야.
꿈이 시작해.
이제 Dream on now.
강다혜!
뭐야, 너?
팀원 구한다면서요. 그거 아직 구해요? 우리 동아리에선 아직 구하는데. 잘 지냈어요, 누나?